안녕하세요, 즐생맨입니다. 제가 원래 이런 징징거리는 영상은 올린 적이 거의 없는데요. 이제 웃음으로 회화하거나 이제 비꼬는 식의 영상은 올린 적 있지만 이렇게 진지하게 막 직업의 뭐 불합리함을 얘기하는 영상은 이제 댓글이 좀 어지러워져 가지고 제가 피한 부분이 있습니다. 왜냐면 이제 좀 비꼬거나 좀 웃음, 우스꽝스럽게 회화한 영상은 사람들이 그냥 막 웃어요. 아, 막 불붕이 키키 막 개웃기네. 막, 막 휠체어, 휠체어로 쳐맞아 볼래? 아니, 아니, 뭔 소리야 이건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사람들 반응이 좀 유쾌한데 이렇게 각 잡고 진지하게 불만을 토로하는 영상에는 이제 좀 진지하고 좀 어지러운 댓글들이 달릴 가능성이 높아서 제가 웬만하면은 이런 영-, 주제를 항상 피해왔고 잘 안 올렸습니다. 근데 이제 벨페가 사월 말이기도 하고 사월 중순쯤에 한다고 하니까 저도 이제 유튜브 시작 일 년 만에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근데 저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떻게 해야 되나. 정말 사소한 것까지 다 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일단 블래스터 유저들이 가장 많이 꼽는 그런 부분만 한번 얘기를 해보고 여러분이 뭐 납득 안 되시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왜냐면 사람은 원래 그래요. 본인 직업 아니고 본인이 하고 있는 거 아니면 납득 안 돼요. 그래서 이 새끼 징징거리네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. 이해합니다. 근데 만약 이 얘기를 듣고 공감이 간다면 어? 당신은 good guy. <laughs> 아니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이 제가 오늘 하는 이 얘기를 듣고 공감을 하셔, 하시면 고맙고 안 하셔도 이해함. 오케이? 그러니까 이제 막 욕은 하지 마. 근데 사실 뭐 욕해도 상관없긴 한데 어쨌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반격 패턴이나 휠체어 타다가 막 죽는 이런 거는 굉장히 유명하고 평소에 제가 많이 보여드렸잖아요. 영상으로 막 좀 우스꽝스럽게 회화해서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생략을 하도록 하고 정확히는 이렇게 가볍게 언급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일단 블래스터의 문제점 일, 그 스킬들의 트포 문제. 이거 역시 제가 이제 영상으로 다룬 적이 있죠. 음, 다연장 로켓포와 로, 그 미사일 폭격을 다뤘는데 블래스터는 딜트포 세 개가 온전히 달려있는 스킬이 거의 없어요. 꼽아봐야 산탄 하나? 근데 산탄 안 쓰죠. 그래서 이게 트포작을 진짜 이게 뭐 <laughs> 무과금 유저들한테 장점일 수 있는데 트포작을 할 게 <laughs> 별로 없을 때가 많아. 근데 이게 뭔 소리냐면 그만큼 고점은 낮아진다는 거예요. 그리고 트포들이 다 좀 이상해요. 그 이제 옛날 직업이어가지고 블래스터가 이제 오백 대도 초창기에 나온 직업 중 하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블-, <laughs> 트포 중에 뭐냐 그냥 크기가 커진다든지 뭐 스킬이 막 일 초 줄어든다든지 막 이런 거 다른 직업들 보면은 그 스킬 커지면서 뭐 치명타율도 올라가고 그런 추가 효과들이 덕지덕지 있거든. 근데 블래스터는 그냥 <laughs> 어, 어쨌든 예를 들어서 이제 포탑 소환이란 스킬도 그 포탑의 설치 시간을 늘려주는 보조 배터리라는 트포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트포작을 할 수 있는 트포예요. 오 렙까지 올릴 수 있는 트포야. 근데 얘는 오 렙까지 올, 올리지 않, 않으면 그 뭐 사 렙, 삼 렙, 이 렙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. 보조 배터리는. 왜냐면 일 렙이던 사 렙이던 때리는 횟수가 똑같아요. 오 렙까지 가야 때리는 횟수가 늘어나요. 무조건 트포 사 렙작을 해야 되는 스킬이라는 거죠. 근데 이게 포탑 소환의 대세 트포예요. 이거는 정말 설계적으로 굉장히 신기한 부분. 그리고 이제 스킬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스킬들이 다 선딜이 길어요. 이게 길다고 하는 게 뭐 미폭 오 초 떨어지는 거, 뭐 공폭 그 위로 뭐 쏘는 거 이런 거 말고도 다연장 로켓포를 보시면 알겠지만 쏘기 전에 꼭 한 바퀴 회전을 합니다. 대포를. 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 왜 저러지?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지? 왜 막 저거를 회전시키는 거지? 뭐 자기 막 삼 대 백 친다 이건가? 아니 삼 대 백이래. 삼 대 백 맞나? 뭐 자기도 헬창이라 이건가? 뭐 슈샤요의 피가 흐른다 막 이런 소리를 언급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자기 과시가 심해요. 블래스터 막 스킬 쓰기 전에 항상 뭔가를 해. 뭐 다 그 다연장 로켓뿐만 아니라 에너지 필드도 쓰기 전에 꼭 그 대포를 하늘 위로 한번 들었다가 써. 그래가지고 에너지 필드 이제 무적의 스킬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에너지 필드 그 하늘에 막 대포 올리는 도중에 뭐 맞아가지고 스킬 끊기면 날라가. 쿨 타임은 당연히 돌고. 거기다가 이제 <laughs> 궁극기 헤비 터렛 있잖아요. 지금은 이제 많이 괜찮아졌는데 옛날에는 감, 얘가 감금도 걸리고 기절도 걸리고 그냥 다 걸렸습니다. 뭔 소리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 헤비 터렛이랑 같이 보스 잡아야지 하고 헤비 터렛 딱 꺼내. 헤비 터렛 근데 얘가 공격을 안 해. 어? 공격을 왜 안 하지 보고 있으면 보스 패턴을 쳐맞아가지고 감금에 걸려서 공격을 안 하고 있어. 그 블래스터 헤비 터렛은 생명체가 아닌데 패턴에 걸려요. 생명체가 아니면서. 이게 뭔 소리냐. 블래스터는 이제 각성기까지 하나의 인격체로 대우해주는 어? <laughs> 무슨 소리야? <laughs> 아, 어쨌든. 그리고 이제 아덴의 불합리함. 블래스터는 거의 유일하게 특화를 올려도 아덴 게이지가 뭐 빨리 차거나 혹은 아덴 지속시간이 늘어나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죠. 근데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는데 블래스터는 그 아덴이 강제로 켜집니다. 뭔 소리냐면 이제 공격하다 보면 아덴이 자연스럽게 찰 거 아니에요. 근데 <laughs> 이게 강제로 켜져요, 아덴이. 그리고 이십 초 뒤에 강제로 꺼져요. 근데 이게 킹 받는 점이 뭔지 아세요? 이게 꺼지는 동안 아덴 안 차요. 이게 꺼질 때 막 그 바늘이 다시 왼쪽으로 슉 가잖아. 그 왼쪽으로 슉 가는 동안 박은 스킬은 그 아덴의 계산이 안 돼.
그래서 그게 이제 다 내려가고 나서 스킬을 써야 돼. <laughs> 거기다가 이제 가시성 패치 중에서 그 이제 좀 특화 캐릭터들은 그 특화 캐릭터의 이제 버프가 앞에 떠요. 근데 블래스터는 뒤에 떠서 안 보여. 내 아덴이 막 몇 초 남았는지. 이게 뭔 소리냐면 어 예를 들어서 버서커가 이제 광기 딱 켰어. 그 광기 버프가 왼쪽 아래 보이잖아. 그게 맨 앞에 보여. 버서커, 버서커 같은 건. 근데 이제 블래스터는 그냥 뒤에 보여. 그 아덴이 강제로 켜지면 막 이제 이십 초 남았다고 버프로 보여주는데 그게 뒤로 밀려요. 그래서 이제 레이드에서 버프 많이 받은 상태면 안 보여. 그래서 그냥 내가 몇 초 남았는지 내가 계산해야 돼. 어. 그냥 이거 블래스터는 기도도 잘하고 수학도 잘해야 돼. 음. 쩔죠? 그리고 이게 개웃긴 건데 <laughs> 아덴, 아덴 이제 탔을 때 생존력 이런 걸로 말 많잖아요. 제가 저도 이제 막 감, 슬프게 막 죽는 일 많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블래스터들이 그 휠체어 탔을 때 시정 쓰면 쓰, 시정 쓸 수 있게 하면 좋겠다고 하는데 시정 못 쓰잖아요. 나는 이게 배템이 다 안 써지는 건 줄 알았거든? 근데 신속 로브는 써지더라고. 아니 움직일 수 없는데 신속 로브는 왜 써지는 거야 이거? <laughs> 나 이거 뭐 아니 나 이거는 뭐 운영진들이 보내는 메시지인가? <laughs> 다리 좀 약 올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? 다리 달, 달아줘? <laughs> 다 아니 이게 그거라니까? 진짜 사고로 다리를 잃은 아주 안타까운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한테 아유 힘들겠네 하고 축구공 주는 그런 느낌. 막 운동화 주는 그런 느낌. 아니 이거 뭔 진짜 못된 거잖아요. 이게 뭐야. 신속로브는 왜 써줘. 똑같이 안 써지게 하든지. 이거 무슨 의미야. 무슨 메시지야 대체. 이게 그래서 슬퍼요. 이게 비인기 직업의 차별 대우가 좀 심합니다. 그 지난번 영상에서 봤듯이 이제 이거는 근데 블래스터만 해당되는 문제가 아니라 아르데타인 이제 대헌, 호카이, 블래스터, 뭐 기공사 뭐 이런 친구들한테 다 해당되는 문제인데 이제 비인기 직업이라서 버그 픽스가 좀 느려요. 안 좋은 거 이런 거. 근데 또 좋은 버그는 빨리 픽스해버려요. 예를 들어서 대헌은 뭐 핸드거너 이제 매혹 연구되고 일주일 만에 막 너프되고 뭐 난리 났었지. 음, 블래스터도 이제 포탑 버그 뭐 발생했는데 그 좋은 버그라고 바로 고치고. 어.
그리고 마지막 이제 캐릭터의 구조. 이제 블래스터는 처맞딜 하니까 사기 아님 이러는데 우리가 하고 싶어서 처맞딜 하는 게 아니라 처맞딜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왜냐면 아까 말했죠. 그 아덴이 강제로 켜진다고 이십 초 동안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그 이십 초 동안 어떻게든 휠체어를 타야 될 거 아니야. 그 휠체어를 탔어. 근데 타, 타는 데까지도 이제 험난한데 타고 나서는 더 험난해. 풀 딜 넣었는데 십이 초에서 십오 초 사이야. 평균적으로. 뭔 소리냐면 그냥 제자리에 가만히 앉아서 십이 초에서 십오 초 사이로 때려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와, 이게 아덴이 강제로 켜지는 거랑 맞물려가지고, 아니 이거 아덴 타이밍, 아덴이 강제로 켜지다 보니까 아덴 타이밍을 조절할 수가 없잖아요. 아니 아덴 타이밍 조절하려면 딜을 안 해야 돼요. 왜냐면 딜을 어떤 식으로도 하면 아덴이 차니까. 근데 말이 돼요? 딜러가 딜을 안 해야 된다? 이게 말이 돼? 말이 안 되잖아. 이게 진짜 웃겨. 조금 웃기긴 해. <laughs> 나도 하면서 가끔 웃길 때 많긴 해. <laughs> 아니요. 어쨌든 이렇게 험난한 삶을 살았어요. 이렇게 험난하게 뭐 변신도 열심히 해서 풀딜을 십이 초, 십, 십이 초에서 십오 초 사이에 열심히 넣었어. 그럼 이제 딜이 엄청 세냐? 그것도 아니에요. 최상위권, 상위권 딜러들에 비해서는 좀 모자라. 그렇게 다 넣어도 최상위권보다 이제 최상위권, 상위권에 비비려면 이제 W 블래스터 이제 포-, 휠체어 W에 그 효과가 있어요. 무력화 중인 대상에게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. 어, 무력화 타이밍에만 좀 비벼. 그것 때문에. 평소에는 낮아. 상위권 애들보다 딜러, 딜링. 근데 이게 고스펙으로 갈수록 더 심하대요. 왜냐? 제가 말했잖아요. 아덴이 강제로 켜지고 그 이십 초 내로 무조건 변신을 해야 되고, 변신을 해도 이제 딜 넣는데 십이 초에서 십오 초 사이가 걸리고, 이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고스펙 파티 가면은 그냥 몬스터가 슉슉 녹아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아, 나 이제 아덴 다 채웠다, 변신해서 때려볼까 하면은 몬스터 죽어있어. 그러면 이제 <laughs> 가족 사전에 나오지가 않아. 내가 쿠쿠세이튼 그 천오백구십오 파티 갔거든? 내 천오백구십오니까? 아니 나 때리기 전에 다 죽어가지고 할 게 없어. <laughs> 왠지, 왜냐면 이제 말했잖아요. 아덴이 강제로 차버리니까 이제 변신 타이밍이 어느 정도 강제될 수밖에 없는데 그 변신하는 타이밍에 이미 죽어버리던지 아니면 몬스터 그 딜이 엄청 들어갔으니까 이제 몬스터 무적 패턴 하고 있던지, 그 무적 패턴 끝나고 아덴 쓰려고 하면은 이미 막 아덴 꺼져 있고, 이게 개웃기다니까? 아, 내가 이거 아 이게 진짜 블래스터가 눈에 보이는 거는 이제 미폭 명중하는 거, 뭐 미폭 명중률 낮은 거, 뭐 반격, 휠체어 이런 건데 이제 뜯어보면은 진짜 심각해요. 근데 내가 이런 영상 원래 잘 안 찍으려 했는데 아, 어떻게 찍게 됐네. 그러니까 저는 블래스터를 한 줄 평하자면 이런 거 같아요. 이제 피브이피든 피브이이든 기도해야 하는 직업. 그러니까 블래스터를 잘하려면 필요한 건 실력이 아닙니다. 신앙심입니다. 아, 제발 나 아덴 다 찬 타이밍에 좋은 패턴 나와서 아덴 탈 수 있게 해주세요. 아, 제발 미폭 맞아주세요. 아, 제발 미폭 썼는데 반격 나오지 마세요!